지난번 다이소 비추천템 영상 많은 분들이 시청해 주셨는데요. 이번에는 다이소에서 사람들이 잘 모르는 살림템들을 찾게 돼 다이소 영상을 만들어 보았어요. 싼 게 비지떡이라는 속담이 있듯이 솔직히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은 제품들이 다이소에 여전히 많지만 제가 직접 구매하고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을 소개해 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건 욕실 청소 스펀지인데요. 다이소에서 여러 청소용품을 봤지만 이건 반으로 접혀 굴곡진 부분을 청소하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청소용 스펀지와 집 모양의 접착 스티커가 한 개 들어있는데 빨간 고리 부분을 붙이면 걸어두고 사용할 수 있어요. 남자 손에는 작게 느껴질지 모르나 여자 손에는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라 개수대, 샤워기 호스 등 시원하게 닦여 청소가 쉬워져요. 재질은 극세사 필름 섬유가 혼합된 까칠까칠한 재질이라 물때와 곰팡이를 깔끔하게 제거해주는데 물에 적셔 사용하지 않으면 혹시 모를 흠집이 생길 수 있으니 꼭 적셔서 사용해야 해요. 거의 모든 용기가 펌프가 바닥 끝까지 닿지 않아 다 쓴 통을 흔들고 거꾸로 세워두면서 끝까지 사용하려고 하는데요. 이건 끝까지 사용할 수 있는 절약형 용기예요. 바닥 밑부분이 볼록하게 생겼는데 액체가 한 곳에 모여 튜브가 끝까지 닿아 알뜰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절약형 용기입니다. 주방세제를 넣어두어도 좋고 대용량 바디워시, 샴푸, 린스, 휘뚜루마뚜루 여기저기에 사용이 가능하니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그런데 아쉬운 단점이 있다면 바닥에 구멍이 뚫려 있어서 물이 들어갈 수 있다는 점, 용기 크기가 450ml로 하나뿐인 점이 좀 아쉬워요. 그래도 아이디어가 좋은 제품이니 한 번쯤 사용해보세요. 또 다른 다이소 제품도 화장실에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름은 쌓아서 보관이 편리한 투명 정리함인데 청소솔이 많은 저희 집은 이렇게 보관하고 있어요. 투명해서 빠르게 살림템들을 찾을 수도 있고 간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는 원터치 타입이라 열고 닫기도 편해요. 주방에서 사용하는 청소솔은 반려동물 스틱 간식 케이스에 보관하고 있어요. 쉽게 열리지 않는다고 적혀있지만 쉽게 열리는 편이고요. 여기저기 굴러다니는 작은 주방용품이 있다면 이런 케이스에 넣어두면 주방이 더욱 깔끔해 보인답니다.
춥고 건조한 겨울에는 화재 사고가 많이 발생해요. 겨울철 전열기구는 전력 소모가 많아 과부하 발생이 쉽고 콘센트에 먼지가 쌓여있을 경우 화재 위험이 더욱 높아진다고 합니다. 혹시 모를 화재를 예방하기 위해 콘센트 청소솔을 구매했는데요. 양방향 솔로 되어 있는데 원형 솔로 콘센트 구멍을 털어낸 다음 틈새 솔로 좁은 면을 가볍게 빗질해주면 돼요. 촘촘한 모 구성으로 깨끗하게 닦여지니 겨울철 꼭 콘센트 청소해보세요. 다음은 커터기가 포함된 버터 케이스인데요. 항상 버터를 칼로 자를 경우 매번 미끌미끌한 버터 묻은 칼을 닦기 번거로웠는데 이건 한 조각씩 자를 수 있는 커터기가 들어있어 토스트나 팬케이크 등 요리할 때 쓰기 너무 좋아요. 한 조각이 10g 정도인데 커터기를 사용 후 이렇게 꽂아둡니다. 저희 집은 결혼할 때 구매한 광파 오븐 전자레인지를 너무 잘 사용하고 있지만 출력 세기가 일반 전자레인지보다 세서 항상 음식을 데우면 딱딱해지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구매한 다용도 스티머인데 전자레인지 오븐 겸용 다용도 스티머로 음식과 함께 전자레인지를 사용하면 촉촉하게 데워져요. 냉동밥, 냉동만두, 겨울철 간식을 데울 때 음식이 딱딱해졌다면 이 다용도 스티머 한번 사용해보세요. 물을 담아 스티머로 사용하기도 하고 크기가 귀여운 간장종지 크기라 소스 담는 용도로 사용하기도 하고 티를 마실 때 티백을 건져낼 때도 사용하고 하나쯤 있으면 여기저기에 사용한답니다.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댓글로 물어본 후추 그라인더예요. daiso 제품 같지 않게 군더더기가 없는 깔끔한 디자인인데 한쪽은 후추가 갈아져서 나오고 한쪽을 열면 통후추 그대로 요리에 사용해야 할 때 꺼내 쓰기 편한 주방템이에요. 저는 후추만 넣어 사용하는데 다이소몰 후기를 보니 핑크솔트, 깨도 아주 잘 갈아진다고 하니 daiso 가실 때 장바구니에 담아보세요. 다음은 달걀 용기입니다. 사실 저희 집에 3년 넘게 쓰는 달걀 용기가 있는데 사용할 때마다 불편해서 급하게 daiso 제품을 구매하게 되었어요. 달걀은 세워서 보관해야 신선하게 먹을 수 있는 거 다들 아시죠? 그런데 이건 눕혀서 보관해야 하는 달걀 용기였거든요. 닭의 분변이 껍데기 표면에 붙어있을까봐 뚜껑 있는 보관함을 찾고 있었는데 daiso 계란 용기 사용해보니 좋더라고요. 워낙 달걀을 많이 먹어 한 번 살 때 한 판씩 구매하는데 10개씩 들어가는 보관함을 3개 사용하고 있어요.
냉장고에서 달걀 꺼낼 때 보관함 한 개씩 꺼내기 때문에 달걀이 굴러가 깨질 위험도 없어서 만족해하며 사용하고 있어요. 다이소에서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냉장 냉동 용기를 구매해 저도 사용해봤는데요. 냉동해서 사용하니 용기가 너무 딱딱해 뚜껑이 열리지도 않고 불편하더라고요. 이번에는 아라리 속 냉동 소분 용기를 구매했는데 이거 재질이 말랑말랑해서 냉동실에 넣어두어도 사용하기 편해 너무 잘 사용하고 있어요. 저는 바쁠 때 간단하게 볶음밥을 해먹을 수 있도록 야채들을 소분에 양념까지 넣어 얼려 보관하고 있어요. 돼지고기, 소고기도 한 끼 식사 분량으로 소분해 보관할 수 있으니 다이소에 가신다면 말랑이 용기 한번 만져보고 구매해보세요. 요즘 자석 타입의 주방용품들이 다이소에 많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잘 쓰고 있는 이건 자석 타입 스틸 타월 걸이인데 철로 된 부분이라면 어디든지 부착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키친타월뿐만 아니라 랩이나 행주, 우산걸이 등으로 여기저기 사용할 수 있으니 한번 활용해보세요. 지금까지 저희 집에서 잘 사용하고 있는 다이소 살림템들을 보여드렸는데요. 그렇지만 다이소에서 구매하고 후회한 제품들도 많아서 제가 사용하고 아쉬웠던 제품 몇 가지도 알려드릴게요. 저는 다이소 스텐 제품을 잘 구매하지 않는 편인데 예전부터 사용한 스테인리스 망이 녹슨 것처럼 색깔이 조금씩 변해서 얼마 전에 버렸어요. 스텐 제품들이 저품질인 200계열인지 304인지 기재되어 있지도 않고 너무 저렴해서 개인적으로 찝찝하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난번에 일부 소비자가 컵이 지나치게 싸다는 점에 의문을 가지고 간이 테스트를 했는데 304가 아닌 200대 스테인리스로 만들어졌다는 기사를 보았거든요. 그리고 다른 제품들을 비슷하게 따라하는 제품들도 많아요. 사용해보지는 않았지만 이 토끼 주걱도 디자인을 따라했고 이 행주도 무인양품이랑 굉장히 비슷하게 만들었더라고요. 고무장갑도 너무 쉽게 구멍나거나 녹기도 하고요.
지금까지 다이소 살림템 중 만족스러웠던 제품과 별로였던 제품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혹시나 구매하고 싶은 상품이 집 근처 다이소에 없다면 온라인 다이소몰 한번 이용해보세요. 가끔씩 배송비 50% 할인 쿠폰도 카톡으로 받으실 수 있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다이소에서 구매하신 제품 중 베스트와 worst는 어떤 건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이 영상을 보시는 다른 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좋은 정보는 함께 나누면서 재미있게 살림하시길 바라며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